네, 바나나 맞아요.
쇼진에다가 화염하고 화염 아르카나를 한다? 이게 괜찮은데? 괜찮은데? 화염 아르카나? 레벨업하고
이제 가볼까요?
화염에다가 쇼진하고 이쪽으로 갑시다.
앞으로도 얘들은 정말 마법을 뚝뚝 흘리고 다니잖아.
이거 레벨업 눌러 놓을게요. 레벨업해서 화염 하나 넣으면 좋을 듯? 아이템은 그래서 바루스 스몰더 이쪽으로 쓸 거니까 바루스 스몰더템 준비하고 나머지 방템 준비하면 될 것 같네요. 이러면 쇼 먹고 화염 켜줍시다. 이게 안 되면은 애매한데? 그냥 방템 준비하죠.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앞으로도 마법은 네 안에 있어.
마법
아이템 가고일 하나 합시다. 가고일 하나 하고요. 꼬꼬마 아니고 모물 아니고 주사위도 벌꿀, 요새. 아, 이게 애매한데. 주사위. 네, 주사위보다 신병이 좋을 것 같은 게 이게 아르카나 화염 할 거면은 그냥 아르카나랑 화염만 다 넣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될 것 같아서 그냥 드립 다 넣자고. 레벨업하고 이렇게 두 개 넣읍시다. 좋은데. 그래서 아르카나 화염 넣고 폭파단 넣고 그렇게 할 거예요. 단순하죠?
마법도 좋지만
심플하게 갑시다잉. 아이템은 바루스템, 스몰더템, 아니면 방템 합시다. 바루스가 제일 좋은데 못 먹겠죠? 탐켄치도 나가버리고 이러면 BF 먹읍시다. BF 먹고 인피가. 나이스 바루스. 이러면은 나가. 쇼진 주고 그냥 쇄도자 내리고 이렇게 하자. 여기다가 주고 이렇게 합시다. 겜빗도 한번 해야겠죠? 그래서 복제기는 스몰더 아니면은 제라스한테 쓰면 좋을 것 같네요. 오코스트에 쓰면 좋으니까.
이제 가볼까요?
레벨업하고 이러면은 8레벨에 4폭파단 아리. 그래서 5화염에 아르카나, 폭파단 이렇게 적절히 섞어가지고 한번 올려봅시다.
별거 아니네.
하챔보. 이러면 인피에다가 라위? 까비. 다음에 레벨업하고 돌립시다. 장갑으로는 라위 하면 될 것 같고, 라위가 안되면은 갑주까지도 가능하긴 하네요. 안타까운 건 구인수각이 안 나온다는 거? 구인수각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자, 갑시다 갑시다. 스몰더 2장 아니면 제라스 2장 뽑아보자고. 사후지원은 필요 없고, 변대장도 좀 별론데? 요새도 아쉽고 대장간 합시다. 이거 루난 좋은데요? 루난 합시다. 루난 바루스 괜찮거든요? 루난 바루스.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스몰더 나이스.
내 단짝 친구야?
그래야지.
이러면 요새 2개 내리고 폭파단 올립시다. 4폭파단 4화염단. 5화염도 아니고 나서스 어디 갔어? 바루스 이성 찍고 5화염하고 하면 되겠네요. 돈 계속 쓰면서 합시다. 이번에 사람들이 고점이 높아가지고 이거를 빨리 해야 돼. 나서스 좋고요. 이러면은 아르카나를 아무 주고 나서스 주고 헤카림 이성하고 아리? 아리는 나중에 안 쓸 가능성이 높긴 한데 아리는 붙이지 말자. 아르카나 그리고 헤카림 주자. 헤카림. 지금 슈웅이라 <laughs> 스몰더 보소. <laughs> 개웃기네. 그래서 아리 대신에 탐켄치 넣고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아리 대신에 탐켄치 넣으면 딱 될 것 같아. 끝이야 거기서. 그 다음에 이제 이성작 스몰더 베스트 곡국 아니면은 방템 갑주를 진짜 할까? 이게 오화염이라서 구인수가 없어도 조금 스몰더가 해줄 수 있긴 하거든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쌍가고일 합시다. 쌍가고일 하면서 라위랑 갑주 양각을 보죠. 자, 가고일하고 주술사 주고.
아, 좋아요. 이거 럭키 스몰더 나오면은 바로 이성 가능하고 얘들도 페어니까 바루스 좋고요. 천천히 갑시다. 체력 많으니까 천천히 가면서 돌려보죠. 네, 이번 판 지금 요정 상징 2개도 있고 차원문 상징 2개도 있고 해가지고 이게 빡세거든요. 진짜 빡세. 이거 순방을 목표로 아마 가야 될 것 같아요.
없어. 친구야, 내가 좀 지켜줄게.
그리고 지금 어차피 9렙 가도 별로 할 거 없거든요. 8렙에서 이성작 다 하고 9렙 가서 제라스나 그런 거 하나 추가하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자, 여기서 라위랑 방템 아니면 구인수가 따닥 나와도 좋아.
별거
일단 돌립시다. 잠깐만, 바루스 삼성각?
눈보라가 오고 있어.
나이스. 스몰더. 이러면 스몰더한테 쓰고 구인수 나오고 안 나왔고 벨트 한번 돌려보고 안 나왔고. 아씨, 뭐 해야 되냐. 이러면 수은에다가 크라운 가드 얘기인데. 아, 이거 잠깐 반각 안 나온 거 좀 크거든요. 반각 안 나온 거 좀 크긴 한데 초밥에서 주워옵시다. 나서스 좋고요. 좋네요. 딱 이렇게 하고 이제 9렙 갑시다. 9렙 가면서 바루스 뭐 잘 나오면 하는 거고, 크라운 가드는 누구 주지? 얘네들은 공격력 기반이라 이거 탐켄치 주자. 탐켄치 주죠. 여기서 9렙 가서 제라스 넣으면 끝? 아, 근데 이거 바루스 삼성각 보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한데 지금 구요정도 있고 하거든요. 구요정 있어가지고 바루스 삼성각 보는 게 좀 더 좋을 수는 있어요. 레벨업 하는 것보다. 아이템은 반각템 없고요. 구인수도 없고요. 이러면 방템 먹읍시다.
아이템 구원 먹죠. 여기서 바루스가 한 장 정도만 더 나오면은 바루스 3성 갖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돈 모았다가 9레벨 갑시다. 잠깐만, 상점? 상점? 진짜예요, 상점? 아, 근데 상점 이거 참읍시다. 어차피 지금 찾을 거 그렇게 없거든요. 찾을 거 그렇게 없으니까 조금만 참아봅시다. 아, 이게 자연으로 안 나와 주려나? 구요정 죽었나 보네? <laughs> 구요정 죽었나 본데? 차원문 상징 2개인 사람 한 명 있네. 여기 한 명 있네. 여기 10레벨 가면은 10차원문. 무섭다. 어? 바루스 나왔다. 잠깐만. 이러면은 진짜 9레벨 가지 말고 돌립시다. 돌리자. 그게 맞다. 이거 8레벨 돌려가지고 복제기 주술도 나오잖아요. 8레벨 돌려가지고 바루스 삼성 노립시다. 내가 볼 땐 이게 더 셀 것 같아. 아이템 별거 없고요. 진짜 별거 없네. 그냥 루난 아니면 스테락인데 스몰더 3템 주죠? 잠깐만. 재활용이다. 재활용하면은 라위가 돼. 이렇게 하자. 안 나오면은 잠깐 쉬기.
아이고, 잠시만 가만히 있어줄래?
좋고요. 마법정이요 좋고요.
힘이 모두
바루스 한 장. 일단 10원은 남겨둡시다. 10원은 남겨두고 복제기가 10원이거든요. 복제기가 10원이니까 10원만 남겨놓고 계속 돌립시다. 와우, 저렇게 뭉쳐놓으면 화끈하죠? 바루스가 그냥 다 죽여버리죠. 오케이, 조져주고 이제 차원문이랑 남았네요. 상급 효과 필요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바루스 삼성으로 지는 거 내가 많이 보긴 했거든요? <laughs> 내가 바루스 삼성으로 지는 거 많이 보긴 했어. 바루스 삼성 찍읍시다. 내가 바루스 삼성으로 지는 걸 좀 많이 봐가지고 <laughs> 불신이 있는데 루덴 바루스는 다를지도?
와, 루덴 터지는 거 봤어요? 아니 이게 와, 이거 질 수가 없네. <laughs> 데미지가 워낙 세니까 루덴 바루스 3성으로 5화염 바루스 1등 했습니다. GG.